아기공들이 다, 어, 아기공들 아니고 이번엔 아기 과일들이 타고 있네요.
아기 가위를
이 기차 이름이 빵빵인데 아기공들이 타고 있어요. 아기공들이, 아기공들이 타고 있는데 뒤에 보면 와,
음식 친구들. 맛있는.
음, 맛있는 음식 친구들이 타고 있어요. 바나나 친구도 타고 있고 포도 친구도 타고 있고 땅콩 친구도 타고 있고, 와, 땅콩 친구가 웃고 있어요. 자세히 보면 와, 웃고 있네요, 전부 다. 어, 요거는 뭐죠? 당근 친구가 웃고 있습니다. 누워서 갈게요. 당근 친구는 분홍 아기공 친구입니다. 이 기차는 빵빵 기차입니다. 옛날 기차인데 페인트 칠을 새로 해서 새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바퀴도 새로 갈았습니다. 반짝반짝한, 음, 그리고 몸통도 다 갈았습니다.
그리고 몸도 되게 옛날 기차 근데
아기 기차 빵빵이가 아기공들을 태워갑니다. 와, 끝에 보면 분홍 아기공이 탔어요. 땅콩 친구 다시 한번 웃고 있습니다. 와, 땅콩 친구, 우리 아니가 예쁘게 웃는 모습을 그려주었어요. 땅콩 친구입니다. 이거는 진짜 땅콩이 아니고 만든 땅콩인데 진짜처럼 보입니다. 네, 이 땅콩 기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아기공들이 떨어지지 않고 아기 빵빵 기차가 움직인 것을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나 기차가 빨리 가는 걸 보고 싶어. 기차를 운전해줘, 아니야.
그럼 칙칙 뽁뽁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칙. 와, 기차 빵빵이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칙칙 폭폭.
빨리 지각
와, 끽 섰습니다.
끼
칙칙 폭폭 칙칙.
갈, 갈 때가 다야.
어, 다 갔습니다. 도, 기차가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은
네.
그러면 나머지는 걸어서 간대.
네. 음식 친구들은 목적지에 다 도착했나 봐요. 음식 친구들이 목적지에 다 도착했습니다. 어, 나머지 친구들도 다 내리네요. 손님, 어서 내려주세요. 기차가 기차역에 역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인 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내려주세요.
그럼 그럼 기
어, 앞에 있는 기차는 기관사인가요? 운전하는 기관사인가요?
그, 어, 잘못 내렸다.
잘못했어요. 자, 아기공, 기관사 아기공이 말합니다. 여러분들 다 내리셨나요? 그러면 저희 기차는 십 분간 정차했다가 십 분 뒤에 출발합니다. 자, 볼일 보고 오세요. 아기공들이, 아기공들과 음식 친구들이, 네, 편한, 아, 백 분 동안 쉴까요?
빨리 안 할 거야. 빨리 안 할 거야. 백 분, 백 분, 백 분.
네, 백 분 동안 쉬다가 출발할 거예요. 그동안 기차를 모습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와, 레고로 만든 기차. 이번에는 우와! 손님이 타고 있습니다.
어떤 손님?
저희 빵빵 기차는 백 분 뒤에 출발하겠습니다. 손님들은 백 분 뒤까지 기차에 탑승해 주십시오. 첫 번째 손님입니다. 네, 미미.
그 두 번째 손님.
머리가 팝콘처럼 튀겨진 미미양입니다. 미미양이 탔습니다. 그 다음에는 뾰뾰, 뾰뾰가 탔습니다.
원신. 그럼 옷 없는 미미는 옷 찾으러 가는데?
어, 미미가, 우리 아내가 미미 옷을 입혀주려고 합니다. 아, 추워서 기차를 못 타겠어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요렇게 해서.
백 분, 백 분 하지 마. 백 분.
어, 와. 또 다른 미미가 기차를 탔습니다. 그 대신 옷을 입혀야 됩니다. 자, 미미 옷을 입혀주세요.
노란색이니까 이 노란색.
음, 노란색으로 옷을 입혀줍니다.
여행가기 편한 옷으로.
네, 여행하기 편한 옷으로 옷을 입혀줍니다. 와, 우리 미미가 이제 팔을, 팔에 옷을 먼저 끼고 왼쪽 팔에도 으쌰, 으쌰, 으쌰 꼈습니다. 우와. 그리고 뒤에 옷을 잠궈주고 아주 예쁜 옷을 입었습니다. 짜잔. 네, 여기 미미를 태워주세요. 와, 미미가 탔습니다. 어, 기우뚱하네. 벨트를 메어주세요. 자, 우리 미미가 예쁘게 탔습니다.
응. 어, 큰일 났어.
어, 큰일 났어요. 자, 요렇게 해서 자, 됐습니다.
어,
우와, 이렇게 타는 방법이 있네요. 됐습니다. 와, 미미가 중간에 잘 탔습니다. 뒤로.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팔로 받치니까 되네요. 미미는 뒤쪽을 좋아해서 뒤쪽을 보고 탄 거 아니네요. 앞이네요. 자, 그 다음 누굴 태울까요? 이 미미 옷 좀 입혀줘. 나 첫 번째 미미예요.
그러면
팝콘머리 미미예요. 아, 미미의 이불까지 덮어주네요.
아니야, 잠옷이야.
아, 잠옷을 덮여줬어요.
제, 제 거니까.
나도 옷을 입혀줘. 추워. 추워서 옷을 입혀주세요.
아니야, 옷 입었잖아.
아, 치마만 입었어요.
치마만.
위에 윗옷도 입혀주세요.
왜 싫어? 왜 치마라도 입었잖아.
알겠어요.
그리고 갈 손님이 많은데 천천히 와.
어? 미미가 떨어졌어요. 어떡하지? 자, 구해주러 가자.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자, 먼저 심폐소생술을 해주세요. 우리 짠이 심폐 가슴 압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인공호흡을 해주세요. 와, 네, 살아났어요. 고마워, 아니야. 나는 기차에 다시 탈게. 네, 아, 편안해. 고마워. 자, 이제 기차를 운행을 해볼까요?
그러면은 다른, 다른 사람도 오는데, 다른 사람도 오는데.
네, 알겠습니다.